안녕하세요. 선아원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책은요, 내가 육 개월 만에 건물주가 될 수 있었던 이유 라는 책입니다. 내가 육 개월 만에 건물주가 될 수 있었던 이유. <clears throat> 자, 이 저자는요, 정일교 씨라는 분이고요. 정일교 지음 부동산 자기개발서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에 나온 책이고요. 십팔 년 동안 평범한 월급쟁이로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육 개월 만에 건물주가 되었는지 제가 읽어보니까 그 비결은 굉장히 부지런했고 그 다음에 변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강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 인생을 살다 보면 새로운 변화가 간절해질 때가 있다. 당장 현실이 만족스럽지 않거나 <clears throat> 직장 상사의 고달픈 삶이 자신의 미래라고 생각이 들 때, 이렇게 살다가는 진정 원하던 삶을 누리기는커녕 근처에도 못 갈 거란 생각이 들 때, 저마다 이를 돌파할 수 있는 계기를 찾는다. 내가 남들이 부러워하는 대기업을 탈출한 동기는 비교적 단순하다. 뭔가 답답한 일상 속에서 시간적, 경제적 여유를 찾고 싶었다라고 하네요. 가장 큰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시간적, 경제적 여유를 찾고 그리고 지친 직장 생활에서 벗어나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지친 직장 생활에서 벗어나 마음껏 여행도 하고 책도 충분히 읽고 싶었다. 한마디로 좀 더 자유롭고 싶었다. 월급쟁이로 십팔 년을 살아오다가 열정 하나만 가지고서 부동산업에 뛰어들었기에 늘 좌충우돌의 연-, 연속이었다. 새벽부터 졸린 눈을 비비며 시작해야 했고 부족한 날을 채우기 위해 어디든 마다 않고 달려가야 했다. 안정된 직장을 그만두면서 세상에서 돈 버는 게 가장 힘들다는 평범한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최근 신문을 보면 경제 불황에 대한 기사가 대부분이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으로 인해 국내 기업들의 피해가 심각하다. 경기가 좋지 않으니 기업들은 투자를 하지 않는다. 그러니 청년 실업도 심각하다. 청년들이나 은퇴자들이 취업도 안 되고 퇴직 또한 시기가 빨라진다. 창업의 문을 두드려보지만 창업 또한 어려운 건 매한가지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분들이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갖는다. 저마다 그 방법과 모습은 다르지만 그 목적은 비슷하다. 여유로운 삶, 원하는 일을 하면서 구속받지 않는 삶을 꿈꾸는 것이다. 그런 면에서 다가구 주택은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이상적인 상품이라 할 수 있다. 이분은 다가구 주택을 굉장히 선호를 했다고 합니다.
집을 장만하고 나면 대부분 아파트를 생각한다. 하지만 주택의 종류는 다양하다. 한편으로는 대중들이 생각하는 기본 통념과는 다른 것이라 두렵기도 했지만 나는 직접 거주하면서 임대 수익까지 누릴 수 있는 다가구 주택의 답을, 다가구 주택에서 답을 찾았다고 하네요. 직접 거주도 하면서 임대 수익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나는 남들이 아파트에 투자할 때 모두가 뜯어말린 다가구 주택에 투자하여 임대 수익을 거두고 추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종잣돈을 비축했다. 그 임대 수익에서 나오는 그 임대 수익으로 종잣돈을 마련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좋은 경매 물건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내가 살고 있는 집 주변에서 무수하게 발품을 팔며 직접 부동산을 분석하고 물건을 살펴보고 투자를 실행했다. 그렇게 한 걸음씩 나아간 결과 현재 꼬마 빌딩이라고 불리는 건물을 네 채나 보유하게 되었다. 비로소 나는 투자에 대한 더욱 확고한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다. 풍요로운 삶, 즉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필요한 돈을 그리, 필요한 돈은 그리 많지 않다고 합니다. 수익형 부동산 시스템을 이해하고 적용하면 더욱 돈에 대해 자유로울 수 있다. 대중과 같은 길을 걷지 않겠다는 약간의 특별한 결심 정도면 충분하다. 대중이 많이, 사람이 많이 가는 곳에는 돈이 안 보인다고 하죠. 그래서 이분은 좀 특별한 길을 걸었던 것 같습니다. 다가구 주택을 구입하는 가장 큰 장점은 투자 비용이 적게 든다는 것이다. 아파트는 자신이 살면서 다른 사람에게 임대가 곤란한 구조다. 하지만 다가구 주택은 자신이 거주하면서도 여러 가구를 전세 또는 월세로 임대하면서 대출의 힘을 빌려 토지의 평수를 늘릴 수 있다. 다가구 주택을 알기 전에 잘못된 부동산 투자로 인한 경제적인 고통을 받았었다. 끝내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 갇혀야 했다. 하지만 진짜 실패는 그 두려움 속에 갇혀있는 동안 우량 물건을 놓치지 않는 것이라는 생각에 부동산 투자를 멈추지 않았다. 나는 이 책 속에 왜 회사를 다니는 동안 지금 부동산에서 월급을 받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는지, 왜 월급쟁이, 월급쟁이가 부자가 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실무적인 해법까지 생생하게 담았다. 이 책의 마지막 페이지를 덮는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 부에 대한 희망이 생겼다면 바랄 것이 없다라고 처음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성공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분도 실패를 거듭하면서 그 실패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절약하는 것, 재테크하는 것, 이런 것도 많이 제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절약은 하는데 재테크는 못하겠어 라는 주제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장에서 콩나물을 살 때 오백 원은 악착같이 깎으면서 지금 당장 필요하진 않지만 홈쇼핑 사상 최대 할인이라는 이유로 십 개월 무이자에 호케 카드를, 카드를 긁는다. 그리고 스스로 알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사실은 알뜰하지 않은데 알뜰하다는 생각, 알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나도 아껴야 잘 산다는 이야기를 어릴 때부터 자주 들어왔다. 휴지를 쓸 때 한 장이면 충분한데 세 장씩 뽑아서 쓰거나 사용하지 않은 수도꼭지를 틀어놓으면 어머니에게 따끔하게 낭비하면 안 된다라고 주의를 받았다. 어릴 적 부모로부터 귀가 아프도록 들었거나 사회가 정해놓은 근검절약은 성인이 되어서도 쉽게 변하지 않는다. 매달 들어오는 소득은 고정적이기 때문에 지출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다. 퇴근 후에 부업을 하고 나는 중고나 소형으로, 차는 중고나 소형으로 바꾸었다고 합니다. 알뜰 쿠폰을 모으며 장기보험에 가입해 복리이자를 챙긴다. 하지만 평상시에는 경제신문, 재테크 관련 책은 한 권을 읽지 않는다. 책을 구입하는 돈도 아깝기 때문이다. 물론 절약도 좋지만 자기개발에 좋은 관련 지출은 아끼지 말아야 한다. 자기개발에 대한 관련 지출은 아끼지 말아야 된다고 하네요. 지출이라, 지출이란 곧 창조적인 투자의 새로운 시작이다. 여기서 제가 밑줄을 그어놨습니다. 지출이란 곧 창조적인 투자의 새로운 시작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지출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바뀌기 때문에 줄이고 아끼는 데만 주력을 해서는 안 되고요. 자기 개발을 통해서 더욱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어야 하고 현명한 지출이 있어야 발전이 있다고 합니다. 일반 직장인이 서울에서 삼십 대형 아파트를 마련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사십 년이라고 하네요. 금수저를 물고 나오지 않은 이상 월급으로만 서울의 아파트를 장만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수천만 원씩 치솟는 부동산을 찔끔 오르는 월급과 절약으로 감당할 수는 없기 때문이다. 우리나라 평균 노동자의 임금으로 생계비를 유지하기가 갈수록 벅차다. 더욱 급여만으로, 결국 급여만으로 기본 생계를 꾸려가기 힘들기 때문에 빚을 질 수밖에 없다. 자, 매년 물가는 오르는데 아무리 아끼고 아껴도 늘 빠듯한 수밖에 없다. 수입에 비해 지출이 늘어나자 마이너스 대출을 이용하는 인구도 해마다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당장 현재 살기도 힘든데 미래를 위해 꼬박꼬박 저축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해 보인다. 아끼고 절약하며 적금을 재테크의 최고라 여기고 돈을 모아 집장만하고 차도 사는 시대는 옛날 옛적 이야기라고 합니다. 적금이나 예금을 해서는 안 되고 투자를, 남다른 투자를 해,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경제서적도 읽고 책을 읽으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적금만으로는 집을, 집은 물론이고 차 구입도 힘들다. 예를 들어 악착같이 안 먹고 안 입고 생활비를 줄여 일억을 모은다고 가정하자. 한 달에 백만 원씩 십 년을 꼬박 저축해야 일억을 모을 수 있다. 평범한 직장인, 직장인에게는 실현 불가능한 일이다. 옛날에는 이렇게 이자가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되는 적도 있었죠. 그렇지만 지금은 그 이자가 없기 때문에 자기 넣은 돈 그대로 뭐 저축한 그대로 하려면은 십 년이 걸릴 수밖에 없죠. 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시대가 많이 변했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그 돈의 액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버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그렇게 모든 그 경제서적에서 제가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시간에 따른 물가 상승과 집값 상승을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다. 지인 중에 대출을 죽는 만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 그 부분은 그분은 현재도 전세로 살고 있다. 이 년간 모아둔 돈으로 겨우 전세금 올려주는 것도 벅차기 때문이다. 그렇죠. 모든 평범한 사람들은 거의 다 이런 것 같습니다. 예로부터 저축을 많이 해야 성실하며 모범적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혀 있어 재테크를 단순히 적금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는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다. 경제적 자유란 내가 일하지 않고도 돈에 쪼들리지 않을 것을 말한다. 일하지 않고도 먹고 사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야 한다. 결국 소극적인 저축으로는 불가능하다. 안정적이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절약과 저금으로 젊은 세월을 보낸다면 죽을 때까지 경제활동을 할 수밖에 없다. 그렇죠. 젊은 세, 젊었을 때에 어느 정도, 어느 정도의 그 종잣돈을 마련해야만 나이 들어서 경제활동을 할 수 없을 때 그 투자한 그 돈으로 아니면 투자를 계속할 수 있는 아니면 월, 월세가 나오는 그런 곳에서 살 수 있기 때문이죠. 더 이상 절약과 적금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말자. 직장인일수록 좀 더 빠른 은퇴를 위해 적극적으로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해야 한다. 직장인은 은행 대출을 이용하, 이용하기에 가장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 단 몇천만 원이라도 종잣돈이 생긴다면 재빨리 부동산 투자로 눈을 돌려야 한다. 라고 하네요. 이렇게 부동산 투자나 여기서는 이분은 지금 부동산 투자를 했지만 어떤 분은 뭐 주식, 주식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펀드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죠. 실물자산, 뭐 금이나 달러 같은 데 투자할 수 있고 그런 방법들을 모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삶의 변화를 원한다면 생각의 속박에서 벗어나자. 인생의 길을 바꾸고 싶다면 부동산을 읽는 힘을 키워 관점을 달리할 수 있어야 한다. 고 하네요. 자, 하루 종일 일만, 일만 하는 사람은 돈 벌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 이 말은 그 미국 최고의 부자로 평가받고 있는 록펠러의 말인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학창시절에 좋은 직장에 취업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한다. 직장에 들어가서는 정신없이 일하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으며 아파트 대출금 갚기에도 하루가 바쁘다. 주택 대출금을 갚고 나서야 비로소 투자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다. 더욱 중요한 것은 잃어버린 시간의 손실이다. 여기서 제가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시간과 그 경제적인 것은 굉장히 비례하기 때문에 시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라고 제가 경제서적에서 많이 읽었고, 그럼 시간이 흘러버린 시간은 잃어, 여기서 잃어버린 시간이라고 했는데 흘려버린 시간은 다시 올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잃어버린 시간의 손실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즉 시간의 효용은 결코 만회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야 한다. 부는 시간에 비해 만들어지며 시간에 의해 만들어지며 한번 지나가 버린 시간은 결코 회복할 수 없기 때문이다. 부를 창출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많은 종잣돈이 아니다. 작은 종잣돈이라도 시간을 확보해야 큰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부자들은 누구보다 열심히 자신의 분야에서 일하며 부동산 관련 정보 수집도 게을리하지 않는다. 누구나 열심히 일한다는 것은 부자의 반열에 오를 수 있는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라고 하네요. 평생 자신의 일에 열정을 바쳐 일하다가 퇴직을 하고 나서는 퇴직금마저 빚을 갚는 데 써버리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종종 볼 수 있다. 그들은 그저 열심히 일만 했을 뿐 재테크는 문외한이었기 때문이었다. 열심히 일한다는 것은 자신의 인생에 대한 예의이다. 하지만 일만 하는 일벌레는 부자가 될 수 없다. 자신이 일한 대가로 좀 더 높은 연봉을 얻는 데 만족해서는 안 된다라고 적혀 있네요. 그렇게 어떻게 보면 그 방향을 조금 제시해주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자, 도전하지 않는 것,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는 것은 현재의 삶에 만족하며 순응하고 사는 것 또한 자신의 선택이고 자신의 행동이다. 특별하게 시도하지 않으면 실패할 일도 없죠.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지금처럼 물 흐르듯 살게 되면 미래 또한 자신의 바람과 상관없이 더 안 좋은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당신이 현재 여유롭지 못한 이유는 인생을 회사에 맡기고 그저 남 탓만 하면서 살기 때문이다. 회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이렇게만 하면 정년퇴직한 후에도 안정되고 풍요로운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이라는 허황된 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네요. 자, 에디슨은 변명 중에서도 가장 어리석고 못난 변명은 시간이 없어서라는 변명이라고 합니다. 즉 에디슨이 말했다는 거 제가 여기서 처음 들었는데 보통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하죠. 시간이 없어서라는 그런 변명들을 하는데 그 가장 어리석은 변명, 못난 변명이라고 하네요. 에디슨이 말했다고 합니다. 에디슨은, 에디슨은 시간 관리의 대가였다. 시간을 잘 관리한 덕분에 그는 일생 동안 수많은 발명품에 대한 특허를 얻을 수 있었다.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현재의 삶에 안주하고 시간을 무리하게 보내는 사람이다. 처칠은 우리가 어느 날 마주칠 재난은 우리가 소홀히 보낸 어느 시간에 대한 보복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느 날 마주칠 재난은 우리가 소홀히 보낸 어느 시간에 대한 보복이라고 하네요. 참 무서운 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기 삶에 안주하고 시간을 무료하게 보내는 것은 나중에 보복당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현재 직장 생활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행복한 미래 혹은 불행한 미래가 결정된다. 무엇보다 나 자신에 대한 투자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인생을 가치 있고 풍요롭게 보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직장에서 승진해도 젊은 나이에 큰 부자로 살아가기는 어렵다. 대기업의 임원이 되어 스톡옵션을 받는 것도 오십, 육십 대나 가능하다. 임원이 되는 것도 힘들지만 젊은 나이에 평범한 직장생활로 원하는 삶을 살기란 쉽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취업에 목숨을 걸죠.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자, 그렇게 이분의 어떤 고난과 역경 그리고 이겨낸 그런 부분들이 중간 부분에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역경을 이겨내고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여기에서는 실제적인 다가구 주택 투자에 대한 그, 그런 실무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가구 주택과 상가주택 투자를 시작하고 나서 나는 가히 혁명적이라 할 수 있는 구, 수익 구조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수익형 부동산 투자는 월급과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엄청난 수익을 안겨줬던 것이다. 이제야 비로소 나는 돈 버는 시스템을 이해하게 되었다. 그전까지는 한 달 내내 요령을 피우지 않고 남들보다 열심히 일해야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했고, 그것이 내 꿈을 이루고 우리 가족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수익형 부동산을 알게 되면서 돈은 일만 하는, 일한 만큼 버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을 만드는 만큼 버는 거란 사실을 깨달았다라고 하네요. 가난한 부모 밑에서 태어나 그저 몸으로 때우는 일만 열심히 했던 나는 그제야 비로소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깨닫게 되었다. 가진 자들이 기득권을 유지하는 방법을 어렴풋하게나마 터득하게 된 것이다 라고 하네요. 이렇게 다가구 주택과 상가주택을 투자를 하고 나서야 비로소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누구나 회사의 근로자로 살아가던 시간이 끝나면 다시 자력으로 일어서야 하는 시간을 맞이하게 된다. 피할 수 없는 시간이며 앞으로는 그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질 것이다. 수명이 길어지고 백 세 시대라고 하니까 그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질 수 있죠. 하지만 회사에 다니는 동안 월세 받는 시스템을 만든다면 직장 생활은 더할 나위 없이 만족사, 만족스러울 것이다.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빠를수록 좋다. 회사를 다니면서 좀 더 일찍 준비한다면 돈을 위해 내 시간을 바치는 것이 아니라 돈이 나를 위해 움직일 수 있게 하여야 한다. 내 인생을 온전히 누리면 살아가길 원한다면 낚싯대를 여러 개 던져 놓아야 한다. 그리고 기다리며 새로운 낚싯대를 또 준비하자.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우선이다. 경제적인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이렇게 경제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이 필자도 정말 대단한 분이신 것 같네요. 이렇게 저자, 저자들의 한 명 한 명을 보면 좀 배울 점이 정말 많다고 생각하고, 이분은 이렇게 부동산에 투자했지만 그 길은 다양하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고 경제서적을 많이 읽으면서 하나하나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라서 여러분과 똑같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렇게 경제적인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젊어서도 이렇게 열심히 일만 하고 살았기 때문에 나이 그 은퇴 시기가 오면 그때서 좀 후회하고 하는 것은 조금 늦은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하는 그 과정들 중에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것도 그 준비를 하는 단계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그리고 꾸준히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가 육 개월 만에 건물주가 될 수 있었던 이유라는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